여기 여기.
영아, 이거 하나 먹어. 먹어, 동구라. 몇 개 안 남았다.
뭐?
동구라 한 개 주고 두 개 있네. 버리고
나도
뭐 주는데? 던져줘봐라.
얘 한번 먹이 좀 줘볼게.
안 돼. 그런 거 주면 안 돼. 동이야, 그 쓰레기 줘. 엄마 줘. 다 먹었어? 빨리 빨리 먹어라. 어, 버리고 가자.
고양이 천국인데.
몇 마리야 얘들이? 오우, 몇 마리야?
어떡해.
이리 와봐. 이리 와봐라. 뭐 이렇게 쳐다보니? 뭘 그렇게 쳐다보니? 예.
동구야, 다 먹었어? 쓰레기 줬어, 엄마? 응. 이 쓰레기를 누구 여기.
대왕암 공원 내부에 따뜻한 곳에 고양이가 다 모였네요. 귀여운 것들 모두 들고양이 같은데 먹이를 줘야지. 그 약을 올리면 되나? 응? 먹이를 줘야지.
가져갈.
왜 가져가, 그거를?
대왕암, 날씨 좋은 대왕암 바로 앞에서 따뜻한데 주위에 고양이가 다 모였네요. 고양이가 이렇게 많이 모인 거는 처음 봤습니다. 여기 대왕암 상주 고양이들 같습니다.
얘들도 따뜻한가? 인자 흩어지네요. 아이들이 가니까 얘들도 흩어지는 것 같습니다. 야, 네로야. 네로, 이리 와봐라. 요놈 한 마리 남았네. 잘 생겼다.